여기서 잠자고 있었지? 뭐야? 이윤이 뭐야?
어서와 우리 아이들.
Are you ready? Where are you going? Let's go! 유연아 벌써 지겨워하면 안 되는데. 아직 갈 길이 멀어. <laughs> 형아가 잘 놀아줄 거야.
지금 이쪽에 계시는 예쁘죠?
네. 네. 여보, 여기 완전 리뉴얼 됐어. 오락실이 엄청 커.
안녕, 이하나.
<laughs>
형아는 자고.
여기 식당인가? 와, 여기 원래 카페가 있던 자리인데, 오, 이렇게 바뀌었어요. 사람 엄청 많아. 여보, 천천히 가. 그거 타니까 좋아? 짧은 다리 동동. 끄끄끄끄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까
빠이빠이. 여기는 무슨 룸이야? 우리 유겸이가 자서 아쉽다. 잠깐만, 나 찍어볼게요, 여보. 여기가 복도부터 달라.
예쁘다.
유겸이가 여기 말랑카우 방에서, 아, 말랑이 룸에서 말랑카우 먹는다고 했는데, 저희가 부여 롯데리조트는 여러 번 와봤는데 이런 캐릭터 룸에 머문 건 오늘 처음이에요. 머무는 건. 띠리리리띠. 에? 뭐야? 여기 바로 들어오자마자 주방이랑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오, 이거 뭐야, 뭐야? 방 안에 이런 게 있습니다. 우와. 아, 이게 방 안에 이렇게 있는 거였구나. 오, 다 안 담긴다. 와. 그리고, 아, 귀여워. 침구.
침실. 이하나, 어때? 여기 어디야? <laughs> 마음에 들어? 이하나, 저 뭐야? 과자도 선물이네, 이하나. <laughs> 까까? 이거 뭐야?
말랑이.
말랑카우 있네, 진짜. 형아가 그랬거든. 말랑이 방에서 말랑카우 먹고 싶다고.
여보, 방 안에 전자레인지 있다.
아, 진짜? 오. 우와. 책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 안 붙어볼까?
여기를 올라가 보면, 우와, 여기도 친구가 있네, 여보. 우와, 물론 누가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여기 안에 방 뭐야? 뭐야? 여기 비밀의 방 뭐야, 유연아? 비밀의 방. 아? 이거 뭐야? <laughs> 뷰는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이 테라스가? 아, 왜 테라스가 왜 이렇게 넓어? 아이고, 마. 작은 선물을 유연아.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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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유연이 선물. 선물. 까까가 넣어줘. 아이, 귀여워.
형한테 한번 가보자.
형 어딨어, 유연아? 형한테 가보자.
형아.
드디어 잠에서 깬 우리 첫째. 이게 어디서 자고 있었어? 여기서 잠자고 있었지? 뭐야? 이현이 뭐야? <laughs> 과연 과연? <laughs> 아니야, 이게 불 켜져 있지나. 오! 이게만 너 서봐. 머리 닿여? 너 안 닿이네. 왜 구부리고야? <laughs> 여기 칠판 있어, 이게 여기. 칠판에 뭐 적을 수 있나 봐. 여기 뭐 적을 수 있는 거. 자석도 있네, 여기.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이게 막, 유겸이가 원래 말랑이 룸에서 뭐 하고 싶다고 했지?
말랑까마.
근데 여기 선물을 줬어, 봐봐. 지지지지지지지지. 이게 뭐야? 여기 앞에 봐봐, 이게 막.
말랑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뭐가 있어?
말랑이
동생에게 다 뺐는데, 짜잔! 여기서 이거를 줬어. 이 방에서 쓰는 거래. 이게 뭐지? 마음에 하기? 와이파이 연결. 우와. 뭔가 여기서 책도 볼 수 있고 그런가 봐.
미끄럼틀 해봐. 미끄럼틀 가봐.
유연이 간다. 무서워. 무서워.
나.
머리, 머리, 머리.
<laughs> 나.
가자. 슈.
다시.
엄마.
아, 유겸이.
엄마.
유연아, 이거 뭐야? 다리 삐져나온 거? 다리 삐져나왔어? 여보. 유겸이 팔 올려? 밑에. 출발.
가지고 보고 싶다.
아, 더 재밌는 거 하러 갈 거야.
갔다 와서 보자.
우와, 진짜.
젤리 종류 엄청 많아.
넓어졌네요.
젤리 엄청 많아서.
근데 유연이 아까는 너 안 먹는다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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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유겸아, 미안아, 재밌어? 오, 유연이 운전 잘하는데. 배웠어? 좀 해본 솜씨인데. 내가 약을 아니야, 엄마? 레인보우. 내 이름은
부여의 명물.
시골통닭. 냠냠냠냠. 아.
과자 같을 거야 아마.
나 저거 싫어해.
이거? 이건.
좋아. 배불러.
유연이는? 나 유연이도 껍질 판 것 같은데.
껍질 좋아해. 살을 먹어야 돼. 이건 봐봐. 먹어봐. 진짜 맛있다, 그치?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응. 유연아!